잘했어요?
네.
궁디팡팡 해주세요. 근데 오늘 비 오는데 뭐 야외에서 일하는 거 아니지? 우비 찢어지겠다. 오늘 뭐야? 편의점 알바요. 아 진짜? 드디어 하는구나. 지에스 이십오. 안녕하세요. 혹시 여기 지에스 이십오 어디 있는지 아세요?
그냥 큰 길로 나가셔야 돼요.
큰 길로? 저쪽 끝으로? 혹시 워크맨 보세요? 장성규 아세요 혹시? 장티처 아세요? 여기 지에스 골드스푼 맞는데. 근데 여기 여기 치킨 뭐야, 치킨 이렇게 많어? 뭐 치킨집이야 여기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 선배님. 경준 선배님 반갑습니다. 별 선배님. 어 스타.
저희 매장 점장님.
어. 누가요? 오 지금 막내인 줄 알았어요. 애긴 줄 알았는데. 와 대가리 가시죠.
출근하셨으면 출근 버튼 누르시고 바코드를 찍으시면 되고요.
네 선배님. 네.
바코드가 이 명찰 뒤에 있습니다.
아 여기는 이런 식으로 출근 바코드가 있네.
일단 여기 시제 점검 버튼이 있어요.
시즈 점검.
전 근무자, 후반 근무자 금액 차이가 발생한 거를 확인하려고.
천 원짜리. 야, 술 마시러 가자. 저 오늘 여기 자수하러 왔어요. 뭐부터 할까요, 저?
근데 보시면 라면이 많이 비어 있잖아요.
네. 네.
라면을 이제 저희가 지금 여기 위치거든요. 찾아서 넣어주시면 돼요.
이거랑 새우탕면도 많. 어.
전진 진열이라서 뭐 앞으로 당기는 방법이 있고 옆으로 늘려서 매장이 전반적으로 관리가 잘 돼 있는 이미지를,
아, 사기치는 거. 어, 이거는 뭐야? 빠른 시일 내에 준비하겠습니다.
재고가 없는 거에 대한
아, 품절이구나. 아니, 저 새우탕면 여기 버젓이 있는데 지 일하기 싫어가지고 그냥. 라면 다 채웠죠, 이제 거의. 근데 라면 종류가 진짜 너무 많다. 이거 다 드셔보셨어요? 새로 나온 것들도 다?
웬만한 건 다 먹어본 것 같아서
이거는 어떤 무슨 맛이에요?
먹어본 적은 없는데 그거 안 먹어봤어요.
잠깐만요. 이거 먹어봤어요? 이거는요?
그거 안 먹.
이거는 먹어봤어요?
그것도 안 먹어봤어요.
자, 이거.
그것도 안 먹어봤어요.
거의 다 먹어봤다면서요. 어서오세요. 지에스 이십오입니다.
어서오세요. 지에스 이십오입니다.
왜 저 따라하셨어요?
일하고 있다 보니 못 듣는 경우가 많아서.
아, 다 따라서 해야 되는구나. 안녕하세요, 씨유입니다.
안녕하세요, 시윤입니다.
아, 근데 보니까 상표가 가운데 딱 보이게끔 다 해놓으셨네요, 그죠?
페이스업이라고 해서 그 제품의 상표명 잘 보이게 그리고 가격표가 정확하게 위치돼 있는지를 확인해야 되거든요.
약간 왼쪽 끝으로.
예.
오늘 너무 좋다. 우리 뭐 공간 이동도 별로 없고 오늘 왠지 힘든 일 없을 것 같은데?
재미도 없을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재미도 없. 팩이요? 지금 시간 지난 거면은 다 빼야 되는 거.
네, 맞아요.
어,
맞 이거 다 뒤져보셔야 돼요. 안쪽까지.
어, 저 뒤지는 거 잘해요.
아니, 다 봐야 돼요.
저의 폐기를 보십시오. 폐기물을 찾는 폐기. 이건 패대기. 어, 야, 장훈이 형. 장훈이 형 김밥 모델이야? 근데 장훈이 형 김밥은 이 미터 칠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맞아요.
아, 이십 점 칠 센티미터예요, 이게? 그래서? 아, 진짜로? 긴 건 다 장훈이 형이야. 그럼 짧은 건 수근이 형이에요? 장훈이 형.
장훈이 형 어떻게 된 거예요?
삼 란. 무려 삼 란.
어, 장훈이 형이 알이 세 개.
이제 유제 채워야 되거든요.
네.
이걸 이렇게 열어보면은 뒤에가 텅텅 비어 있어요.
어, 아, 열 수가 있구나.
그럼 여기에 다 넣어주셔야 돼요.
날짜별로. 이십, 이십 일. 근데 사람들이 댓글 보니까 내가 은근히 일을 잘한다 그러더라. 뭘 해도 먹고 산다 그러더라고요. 리액션 그거 뭐예요? 다 한 거 같아, 나는. 잘했어요? 궁디팡팡 해주세요.
입구 쪽 좀 중점적으로 닦아주시면 돼요.
음, 알겠습니다. 어, 뭐야, 이거 걸레가. 너무 짧은데요? 뭐야. <laughs> 선배님 이거 안 해보셨죠? 선배님으로 닦을게요, 그냥. 아씨. 선배님이랑 비슷해. 이거 빠져가지고. 아. 어서 오세요. 어, 이, 혹시 지금 환각 상태를 원하세요? 되게 아, 잠 깨시려고?
점심시간이라 졸려가지고.
어떤 일 하십니까?
게임업계에서 지금 일하고 있어요.
게임 중독이세요? 네. 회사 이름은 어떻게 되세요?
아,
넥센? 점심 식사 하셨습니까?
아, 네, 맛있게 먹어요.
뭐 드셨습니까?
아, 짱!
짱깨요? 할인카드 있으십니까?
없어요.
적립카드는요? 봉투 필요하십니까? 담배 뭘로 드릴까요?
키체인지.
진짜 피세요? 진상 손님, 나 이런 손님도 만나봤다.
돈을 막 카운터에 막 대충 던지신다든지.
진짜로? 네. 그런 손님들 오면은 좀 약간 복수를 해야 시원할 거 아니에요?
감사합니다까지만 하고 또 오세요를 하네요.
이거 뭐 하는 거예요, 이게?
배달 서비스인데 편의점에서도 요기요가 배달할 수 있거든요.
아이돌 인기 샌드위치? 아이, 어, 여기 있다. 이거 하나. 모찌롤 초코, 초콜릿. 이게 로얄 티라미수. 이 사람은 초콜릿 되게 좋아한다. 이러다 당뇨 걸리는데. 고객님을 사랑하다 보니까 저는 걱정이 됩니다. 이렇게 단 거 많이 드시면 성인병 걸려요. 아, 택배 보내시러 오신 거예요? 어, 근데 편의점에서 택배도 해? 언제부터 택배가 되는 거예요?
어, 잘 모르겠어요.
아, 손님한테 여쭤봐. 평소에도 이렇게 편의점 택배를 이용을 많이 하세요? 장점이 뭐예요?
싼 거?
아, 얼만데요, 여기는?
천육백 원.
진짜로? 물건 어느 동네로 보내십니까?
서울지.
어떤 물건 보내시는 거예요?
필름이요.
아, 요즘 필름 카메라 쓰는 분들이 잘 안 계시는데.
어, 요즘 필름 카메라 대세인데. 아, 네.
아, 진짜로? 혹시 일하시는 쪽도 그쪽이세요?
학생이에요.
전공이 사진과신가 보다. 전공 동아리시구나, 사진은.
저요? 근데. 아니요, 그냥 취미예요.
일 학년이시구나.
아니, 당연히.
그럴 줄 알았어요.
퀵으로 보낼 건데 오늘 안에 가죠.
선배님, 이거 퀵으로 보내시면 오늘 안에 도착해요? 이 택배.
오전 열 시부터
내일 오전 열 시에 출발한다 그러는데.
아, 그래요? 사천구백 원이에요. 오늘 안엔 안 가는 거죠, 그럼? 아, 퀵이라서 오늘 가는 거예요?
오늘
네. 아, 아까 안 가신다고.
아니, 선배, 경준 선배님. 어서 오세요. 지에스 이십오입니다. 아, 택배 기사님이세요?
오늘 총 열다섯 건이시네요.
지금 하는 게 이제 택배 상하차잖아. 엄청 많았잖아, 댓글에. 퉁치자, 기사님.
감사합니다. 드디어 여러분께서 그렇게 원하셨던 택배 상하차 알바 마무리했습니다. 아, 보람되네요. 후, 우리 식사해야죠, 선배님. 꿀 좋아. 다이어트 중이니까 계란, 너구리 내가 일단 좋아하니까 너구리하고, 어, 저 새우튀김 하나 하겠습니다, 선배님. 계산해야지.
할인 적립카드 있으세요?
선배님, 저 직원 할인 해주세요.
안 돼요.
오케이. 연예인 할인 해주세요. 연예인 할인.
새우튀김 사시면 증정으로.
먹방 찍는 것 같다, 느낌이.
쉴 때는 조끼 벗고.
아, 손님 오실 수 있으니까?
예, 맞아요.
어, 벗고.
옷이 똑같은
뭐하고 뭐 섞으신 거예요?
공화춘이랑 불닭볶음면 섞었는데 국물이라고.
네. 아, 근데 이게 맛있어 보인다. 선배님, 저는 이거를 여기 넣고 게새구리 한입 먹어봐요.
아, 제가 또 구리 한
음!
달라? 새우가 들어 달라져.
똑같아. 먹방 해보신 적 있어요?
번도 해본 적 없어요.
네, 한번 우리 해볼게요. 이게 보니까 그냥 면이 아니고 라면이에요. 자, 어떠세요? 아, 맞죠? 아, 맛있다.
콧물 먹는 소리.
콧물 먹는 소리 에이에스엠알 아무도 안 했지? 국내 최초야? 눈 감고 들으면 국물 마시는 소리랑 비, 비슷할 거야, 아마. 선배님 뭐 드실 거예요?
전 민트 먹겠습니다.
아, 나도 민트.
네 개 사야지, 네 개.
아, 네 개 만 원이니까 어차피 그거 두 개 하면 칠천이백 원이잖아요.
아, 근데 이거 두 개를 어플리케이션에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.
아, 이 어플에다가.
예. 그러니까 네 개 가격을 미리 결제하고 두 개는 나중에 먹고 싶을 때 다른 점포 어디 가서도 먹을 수가 있어요.
아, 진짜?
두 개 보관.
어, 이건 보관되는 상품이 아니에요.
아, 진짜요?
어, 보관되는 상품이 아니래. 뭐 하시는 거예요, 선배님?
이게 엄청 맛있다고 유명해가지고.
왁스 같아. 맛있다. 머리 예쁘게 나오겠다. 오빠, 나만 바라봐, 나봐, 이렇게 나봐.
치킨 이제 튀겨볼까요? 어렵지 않아요. 이거 찢은 다음에 위에 다 넣으시면 되세요.
네.
튀김기 안에 올려놓고 시작.
다른 치킨집들 있잖아요. 차이점이 있어요?
아무래도 일단 싼 거?
저렴하다.
네, 만 원이 넘지 않으니까. 다리가 두 개가 온전히 들어가 있고 날개도 두 개가 온전히 들어가 있고.
근데 원래 치킨 편의점에 파는 거 알고 있었어, 너네? 네. 알고 있었어? 한 마리씩 파는 거 알고 있었어?
네, 저는 먹기도 사 먹기도 해요.
그만 처먹어. 완성!
네, 떨어뜨리면 안 돼요.
네. 치킨 완성. 잉 치킨. 잉 치킨.
자, 오늘 일한 거.
와우. 여섯 시간. 얼마일까? 만 원, 이만 원, 삼만 원, 사만 원, 오만 원. 뭐야?
팔천삼백오십 원이네. 기본 시급에다가 밥값도 없고.
어땠어요?
일단 요즘 같은 여름에는 계속 시원한 곳에서 일할 수 있다? 근데 되게 여러 가지 시켰잖아. 가지가지 한다. 장점, 단점 뭐가 있어요?
단점은 오래 서 있어야 되는 거?
아, 힘들겠다. 장점은?
장점은 뭐 딱히 장점이라고 할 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, 솔직히.